아, 예, 연락을 받고요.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신다 그래가지고 정성껏 만들었어요.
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
그래서 서포터즈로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전하고 약과가 준비가 됐고.
전달해드리고 왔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사장님 고맙습니다. 이렇게 또 갑자기 또 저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 잘 받겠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
사장님, 이거는 제가 더 감사해야 돼요. <laughs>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서로 힘이 돼가면서 그렇게 열심히 장사해 봐요. 서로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이거 너무 감사해요. 잘 먹을게요.
뿌듯하죠. 뿌듯하고 그리고 대부분 상인분들이 뜻밖의 선물이라는 생각을 하셔서 되게 좀 반가워하시는 것 같아요.
그 시장 상인분들이 너무 기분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시장의 정도 많이 느껴지고 제가 드리는 거지만 마치 제가 받은 것처럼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
신장대리 상인 모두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시기인데 언제나 잘 되길 항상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